예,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119편 51절에서 56절입니다. 119편 51절에서 56절입니다. 시편 119편 51절에서 56절, 구약성경 892면쯤에 있습니다. 예, 51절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아멘. 예, 오늘은 주의 법을 지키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옛날 사람들이 어릴 때 공부했던 그 명심보감이라는 책 우리가 알고 있죠. 그 명심보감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일생지계는 제어유요, 일년지계는 제어춘이며 일일지계는 제어인이라 라고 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이 말은 일생의 계획은 그러니까 제어유라 했으니 어릴 때 있고, 일년의 계획은 봄에 있으며 하루의 계획은 새벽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 구절에 이어서 하는 그 한문 구절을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어려서 배우지 아니하면 늙어서 아는 바가 없고, 봄에 밭을 갈지 아니하면 가을에 바랄 것이 없으며, 새벽에 일어나지 아니하면 그날에 판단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구절이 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년지계는 제어춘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따뜻한 봄이 되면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어떠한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이나 미국과 캐나다와 같은 나라는 새로운 학기가 8월이나 9월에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일본은 새 학기가 4월에 시작된다 그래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3월 달에 이제 새 학년이 되고 새 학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봄이 시작되는 이 좋은 계절에 학교에 입학하고 새로운 학년으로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에 입학하여 처음에 이 줄을 서는 것을 배웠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늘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어린이들 세워놓고 줄을 서는 그런 방법을 배웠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초등학교에서 우리는 우리 삶에 필요한 기본적인 질서를 배웠습니다. 교통신호를 지키고 길에 휴지를 버리지 아니하고 어른들에게 인사하는 것 등 우리 생활에 꼭 지켜야 할 것들을 그 시절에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 나라의 시민으로서 반드시 알고 지켜야 할 것을 우리는 초등학교 입학하여 배우게 됩니다. 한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알고 지켜야 할 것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가 배우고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지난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 119편은 계속하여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 주의 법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주의 법을 잘 배우고 익히며 이 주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51절에 보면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시편을 기록한 시인을 조롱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교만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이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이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교만한 자들로부터 늘 조롱과 비웃음을 받아왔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산 위에서 방주를 만들고 있을 때 당시의 사람들은 그것을 비웃었습니다.
복음을 변론하던 사도 바울은 베스도 총독에게 사도행전 26장 24절 후반부에서 네가 미쳤도다. 너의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라고 하는 조롱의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멸시와 업신여김을 당하셨습니다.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께서 입고 계셨던 옷을 벗기고 붉은색 옷을 예수님께 입혔습니다. 이것은 당시 왕들이 붉은색 계통의 옷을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하여 그렇게 한 것입니다. 머리에는 왕관 대신 가시로 만든 면류관을 씌웠습니다. 오른손에는 왕이 드는 홀 대신에 갈대를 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마태복음 27장 29절 후반부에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하면서 희롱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처럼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세상은 이해하지 못하고 비웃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문을 기록한 시인 역시 교만한 자들에게 심히 조롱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굳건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나도 쉽게 주의 법인 말씀을 떠나 살아갑니다. 세상이 교회를 비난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무시하는 것에 점점 위축되다가 결국은 교회를 떠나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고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지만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지 않고 숨기며 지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시대의 분위기를 따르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진리를 따라 살아갑니다.
넓고 편한 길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 좁은 길로 다닙니다. 그 좁은 길이 바로 주의 법을 지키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신앙생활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본문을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함께 우리 마음에 새겨보아야 하겠습니다. 첫째로, 주의 법을 지키는 사람은 악인들 때문에 분노할 수 있습니다. 53절을 보시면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맹렬한이라고 하는 말은 바람이 많이 불어와서 불이 크게 타오르면서 번져나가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으로 인하여 산불이 바람을 타고 번져가는 것처럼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맹렬한 분노라고 하는 말을 타오르는 분노라고 번역한 성경도 있습니다. 이 53절을 기록한 시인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는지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시편 119편 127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 귀한 순금보다 더 사랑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악인들을 보면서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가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무시를 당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마치 우리 자신이 버림을 받고 무시를 당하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에서 분노가 치밀어 오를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의 이름이 멸시를 받으면 분노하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으면 마음이 아파서 견디지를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거룩하고 의로운 분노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도 거룩한 분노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 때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사람들을 다 쫓아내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엎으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9장 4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 거룩한 분노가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거룩한 분노가 있어야 합니다. 낙태죄를 폐지하여 생명을 죽이고 동성애를 합법화하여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며 인권 조례를 만들어 기독교 학교에서조차 성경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등의 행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분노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무시하는 그 악한 사람들의 행동에 대하여 때로는 분노를 나타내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의 법을 지키는 신앙생활입니다. 두 번째로 주의 율례, 곧 주의 말씀이 우리의 노래가 됩니다. 54절에 보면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힘들고 고단한 삶의 연속인 나그네 된 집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소망을 주었고 위로가 되었으며 곤고한 영혼을 다시 살려내었습니다. 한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렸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고 성전이 불타버렸고 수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들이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고 포로가 되어 끌려가 고통을 당할 때 그 백성들은 버림을 받았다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사야 49장 15절에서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겠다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 우리에게 소망이 생깁니다. 우리 영혼이 소성하고 새롭게 됩니다. 입술을 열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노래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 삶을 붙잡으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찬양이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말씀이 우리의 노래가 됩니다. 또 연약한 우리를 강하게 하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라고 하는 이 찬송가의 곡입니다. 이 찬송은 엘리자 에드먼드 휴이트라고 하는 여자분이 이 곡을 작사했습니다. 이 곡을 썼습니다. 1887년 겨울 어느 날 이 휴이트는 한 불량 청소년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타일렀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이 건축 자재로 이 휴이트를 갑자기 때려서 이 휴이트라고 하는 여성은 상반신을 크게 다쳐서 오랫동안 입원을 해야만 했습니다. 휴이트는 원수를 사랑으로 갚아야 한다는 말씀을 잘 알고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분노와 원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봄날 이 휴이트가 입원해 있는 그 병원의 청소를 하는 한 흑인 여성이 찬송을 부르면서 빗자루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휴이트는 이거 보세요. 그렇게 청소부로 살아가면서 뭐가 좋다고 그렇게 흥얼거리면서 찬송을 부르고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이 청소부인 흑인 여성은 주님께서 나에게 닥친 형편과 처지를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을 주셨으니 내 마음이 즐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이 순간 휴이트는 감전된 듯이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불평하며 미워하며 살아온 자신의 삶을 회개했다고 합니다.
이때 회개하면서 가사를 쓴 것이 바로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송가 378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라고 하는 이 찬송입니다. 이 찬송 1절은 이렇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2절은 이렇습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입니다. 후렴 구절은 이렇죠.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말씀을 기억하면 우리가 찬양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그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는 즐거울 때뿐만 아니라 괴로울 때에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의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우리의 생활에서 순종하면서 하나님 이름을 높이는 찬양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항상 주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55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언제 주의 이름을 기억한다고 했습니까? 밤이었습니다. 이 우주에 낮과 밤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낮과 밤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절망의 밤, 아픔의 밤, 고통의 밤이 있습니다. 실패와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런 어두운 밤이 우리의 삶에도 있습니다. 이 밤은 누구에게나 힘들고 괴롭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숨을 쉴 수 없는 것과 같은 아픔을 이겨내지 못하고 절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인생의 밤이 너무도 괴롭고 힘들어서 스스로 포기해버리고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더 많은 죄를 범하는 그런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감당하기 어려운 인생의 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55절에 여호와여 밤에 내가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시편을 기록한 시인은 인생의 밤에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키며 순종하며 살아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은 그 이름으로 불리는 대상의 전 존재를 뜻합니다. 이름에는 그 사람의 인격과 사역, 성품과 능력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시인은 하나님의 인격과 사역, 성품과 능력을 신뢰하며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면 손해는 물론이고 때로는 무시도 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걸어가는 십자가의 삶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그분의 능력과 성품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고통스러운 인생의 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이 시인은 비록 괴롭고 힘든 인생의 밤을 만났지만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지켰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환난 가운데에서도 건져주실 것을 믿었기에 주의 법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clears throat> 어부로서의 상식과 경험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신뢰했기 때문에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린 것처럼 말입니다. 또 우리가 감당하기 버거운 인생의 밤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시편 119편 147절에 보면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라고 했습니다. 여기 날이 밝기 전은 가장 어두운 시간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은 동이 터오기 직전 그 절망의 밤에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고 주의 말씀을 바라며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인생의 밤을 만났을 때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습니다. 오늘 본문 56절에 보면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보통 우리가 가진 땅이나 건물이나 주식 등과 같은 것을 우리의 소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시편을 기록한 시인은 주의 법도 곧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이 자신의 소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이 성도의 소유이고 재산이 되는 이유가 그 무엇이겠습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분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말씀에 약속한 대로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시고 부유하게 하시고 아름답게 만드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우리의 소유가 되고 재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남는 것은 주의 말씀에 순종한 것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가진 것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영적으로 부자입니다. 영적으로 부유한 사람입니다. 그들은 복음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고 천국의 기쁨을 소유하며 소망 가운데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말씀을 사랑하며 지키고 생활함으로 영적으로 부유한 사람들이 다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고 지킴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부유함과 형통함을 이 땅에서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날 주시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는 아름답고도 귀한 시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항상 지킴으로 우리가 부유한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하늘의 기쁨과 이 땅의 소망을 누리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우리의 발걸음이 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